네, 무적코인 발굴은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 상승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물려계신 종목들의 물탈 시점이나 손절할 시점, 그리고 목표가 설정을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급등할 수 있는 무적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이자 주제는 바로 칠리즈, 이오스, 세타퓨엘 이 세 가지가 되겠는데, 최근 한 주 동안 급등했던 가장 큰 이격을 벌렸던 종목이면서 칠리즈 같은 경우에 40% 이상, 이오스 같은 경우에 2주 선상 전이지만 최대 52% 이상, 세타퓨엘도 저번 주 선상 28% 이상 급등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특히 칠리즈나 세타퓨엘 같은 종목들도 저번 주 한 주간, 한 주 동안에서만 급등했던 종목이 아니라 기존에도 큰 상승폭을 보였던 종목인 만큼 앞으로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지에 관련돼서 혹은 물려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단기적으로 손절을 해야 되는지, 혹은 중장기적인 전망으로서도 현재 답이 없는 것인지, 혹은 그 이상의 상승폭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칠리즈 같은 경우에 주봉 선상 확인해 보시면 연속 6주 선상 가까이 올라갔던 종목, 현재 윗꼬리 달면서 떨어져 있는 횡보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지만 단기적 이평선이 중장기적 이평선을 뚫어주면서 거기다 더불어서 호재로 인한 단기적 상승뿐만이 아니라 매물대까지 실리면서 현재 이평선들이 골든크로스가 나면서 수익적인 관점으로서도 현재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여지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오스 같은 종목에 있어서는 주봉선상 현재 이평선이 21 이평선을 뚫어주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있는 상황이지만 일봉 기준 확인해 봤을 때는 거의 매물대를 다 토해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4시간이나 일봉 기준 봤을 때도 위에 저항대 라인이 지지대 라인보다 강하다라는 모습을 봤을 때는 현재 상승 여부는 장기적인 전망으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타퓨엘 같은 종목, 현재 다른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종목과는 다르게 골든크로스가 나지도 못했고 저항대가 굵으면서 현재 조정세가 깊어질, 단기적으로도 조정세가 나와주고 나서 중장기적인 전망으로서 편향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세 가지 급등했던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도 그리고 앞으로 수익적인 관점으로서도 강한 지지대 라인을 역할을 해주면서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상승 여분이 남아있는 칠리즈 종목을 더욱더 깊이감 있이 말씀드려본다면, 간단하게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구축된 프로젝트에 있다. 단순하게 설명을 풀어본다면 스포츠 팀들과 그 팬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해낸다. 그 사이 안에서 토큰을 얻거나 NFT를 활용해서 상품을 구매하는 공급과 수요가 일어나는 그런 프로젝트이다 라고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안에서 일단 최근에 호재로서는 8월 초에 블록체인 핀테크 업체 칠리즈가 FC 바르셀로나와 디지털 콘텐츠 제작 부분인 이 바르샤 스튜디오의 지분 24.5%를 인수를 했다라는 소식에 힘입어서 급등했던 종목이지만 이 급등세가 단기적으로가 아니라 몇 주, 4주 넘는 모습 동안 지속적인 매물대가 쏠리면서 급등하면서 받쳐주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인 접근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 물론 이 타점 또한 비트코인의 현재 시나리오대로 적용이 됐을 시에 보이는 가격적인 부분이니까 더욱더 정확한 건 비트코인의 지지대 라인이 어디인지 저항대 라인이 어디인지 또 다른 예견된 이슈가 아닌 다른 이벤트성으로서 악재 이슈로 인해서 더욱더 큰 하방 압력세가 가해진다라고 한다면 칠리즈 또한 개별적인 힘이 강하더라고 하더라도 바닥권을, 즉 매수 타점을 다시 재설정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120 이평선, 중장기적 이평선에서 반등세를 노려보려고 지금 매수 타점을 잡았지만 시장 하방 압력세가 과대낙폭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칠리즈 또한 121 이평선, 이 중장기 이평선을 이탈하고 나서 그 밑에 횡보세를 보이고 있는 266원대 라인 아래에서도 매수 타점을 다시 재설정할 수 있다는 점 꼭 인지를 하시길 바라겠고, 오늘의 특이사항으로서 정리를 해드려 보자면 비트의 방향성과 변동성을 노려보자. 이 급등했던 종목들에서도 충분히 기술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라는 점, 하지만 무지성으로서 접근을 해선 안 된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변동성을 이용한 특이점 종목들을 미리 우리들이 선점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이점을 선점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칠리즈의 더욱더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설정을 어느 저항대 구간에서 어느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